아, 유라 누나는 언제부터 고기에 대한 애정이 생겼어요?
고기요?
네.
저는 거의 태어날 때, 아니다, 아니다, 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요. 제가 밥을 네, 밥을 진짜 안 좋아했는데 어머니께서 막 먹어 먹어 이래가지고 한번 먹었는데 거기에 빠진 거죠.
아, 기억이 나요?
그때부터 막 삼, 사 인분을 혼자서 다 먹기 시작했어요.
그린라이트. 짤랑.
소진 누나 어떻게 하면 진짜 그렇게 얼굴 동안이에요?
음, 엄마 닮아서.
오.
소진 누나 결혼은 언제 할 거예요?
음, 엄마한테 여쭤볼게요.
아! 혜리 누나 그 근데 그 평소에는 잘 애교 같은 거 안 부리던데 왜 더쇼에서는 애교 같은 거 많이 부려요? 연출이에요?
사기 사기.
저 더쇼에서 시키는 거예요? <laughs> 도대체 왜 그런 거 시켜요, 혜리한테?
제가 컨셉이 귀염둥이 엠씨예요.
아.
네, 그래가지고 좀 이상한 귀염둥이.
아, 좀 사 차원?
네, 사 차원. 그래가지고 좀 제가 오버하는 것도 있는데 지켜봐 주세요.
음.
네, 힘드시겠어요.
다음 질문이요.
이번에 신곡인 달링을 준비하면서 혹시 힘들었던 점 있나요?
아무래도 신곡 활동하면서 콘서트 준비도 하고 각자 예능도 네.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. 콘서트 준비할 시간이. 네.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